안녕하세요, 초호입니다. Hi, this is CHOHO. 오늘은 한국어로 좀 주절주절 아주 오랜만에 해보려고 해요. I'll be rambling in Korean, so if you are willing, please follow along with the subtitles here. 오늘의 주제는 2026년 다이어리 고민과 다이어리에 관한 그냥 저의 고민과 얘기 이런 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세 가지로 좀 나눠서 주제를 나눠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첫 번째는 여기 호보니치, 2026년 호보니치를 구매를 했는데 지금 쓰고 있는 2025년 윅스랑 비교를 한번 해보고, 이게 종이 질이 좀 달라졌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만년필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 두 개는 지금 독서 위주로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지갑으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파일로팩스이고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어갖고, 이 파일로팩스는 사실 <laughs> planner 이런 다이어리보다는 지갑의 용도로 좀 더 많이 쓰이고 있어서 사실상 저는 지금 진짜 만족을 하고 있지만 좀 더 planner로서 좀 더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도 좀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Midori인데요. 제 이름 유튜브 채널명이 들어가 있는 이 Midori 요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가보실까요? 이제 호보니치 먼저 보시죠. 좀 먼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사실 다태기를 좀 오래 겪었어요. 항상 겪고 있기는 한데 왜냐면 잘 안 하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이거는 지금 저의 habit tracker인데 <laughs> journal 이렇게 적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how to implement this better 어떻게 고치지 하는 고민을 좀 하고 있고, 사실 어떤 분이 morning page를 쓰고 인생이 달라졌다 이런 영상을 봤어요. 아침에 10분이라도 일찍 일어나서 그냥 처음 떠오른 생각, 아직 뇌가 깨기 전에 처음 뇌내에 스치는 생각을 적어라. 그러면 처음에는 좀 negative한 그런 생각이 지배적일 테지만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더 나아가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에 한 달에서 3개월 정도만 투자를 해라. 이분 진짜 매일매일 거의 몇 년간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그걸 보고 굉장한 자극을 얻어서 진짜 그날은 한 15분 정도? 평소보다 15분 정도 먼저 침대에서 일어나서 막 적었어요. 그래갖고 굉장히 이제 뿌듯했는데 그 다음날 출근을 한 1시간 정도 일찍 해야 되는 스케줄이었어요. 한참 바쁜 시즌이어서. 그래갖고 어떡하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못했어요. <laughs> 그 다음날도 1시간 일찍 출근해야 돼서 또 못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루틴이 형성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오면은 막 지쳐서 잠들기 바쁘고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이렇게 이게 우선순위에서 좀 빠지다 보니까 다이어리 그냥 정말 일상적인 걸 적더라도 장 볼 거 이런 거 적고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닝 페이지에 실패를 했고 그 전에도 사실은 저는 많은 의미에서 다이어리 꾸미기 이거에 대한 부담감 이런 걸 정말 많이 느꼈어요. 왜냐면 예쁘게 꾸미고 싶은 거예요. 스티커도 엄청 많이 사고 이런 장비도 많이 사고 영상도 많이 보면서 자극도 많이 받고 motivation도 많이 삼고 하는데 제가 이제 꾸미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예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호보니치를 이제 작년에 살 때 꼭 하고 싶었던 생각이 Commonplace Book이라는 거 아세요? 정말 그냥 생각에 떠오르는 거 예쁘게 꾸밀 생각 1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적자. 오늘 장 볼 거 갑자기 생각나면 쓰자. 지금 안 적으면은 뇌내에서 사라지니까 뭐라도 해보자. 이게 저의 목표였던 거예요. 그래서 해보자. 그래갖고 이제 호보니치를 한참 진짜 막 계속 비워놓고 있다가 안 예뻐도 되고 누구한테 안 보여줘도 되니까 뭐라도 쓰자 하면서 이제 habit tracker도 시작을 했고 진짜 뭐라도 쓰자 하면서 잘 쓰게 됐는데 이마저도 사실 부담이 생기고 잘 안 하게 돼서 제 닉네임이 <laughs> lazy 초호인 된 이유가 있겠죠? 좀 많은 의미로 힘들어서 다이어리를 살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이게 뭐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당연히 있지만은 굳이 내가 돈을 쓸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왜 다시 돌아오게 됐냐면 일단은 저에 맞는 시스템을 좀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이제 찍어보고 싶고 다른 분들 영상도 보고 하지만 사실상 저한테 맞는 게 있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2025년 남은 시간은 좀 저한테 맞는 시스템을 좀 정착하고 싶다. 이것저것 시도한 게 너무 많은데 이게 일단은 그나마 저한테 지금 맞는 것 같고 이거 말고도 해보고 싶은 스타일들이 좀 있어갖고 이것저것 시도하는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거 한번 열어보고 이제 종이질 한번 비교해볼까요? 비교해봐요. 이거는 저희 동네 문구점에서 사왔고 이거는 English version Monday Start로 사왔습니다. 이 디자인이 Bow and Tie in the Forest January Start Weeks고요. 3,300엔 tax included고 미국에서는 38불 주고 샀습니다. 한국에서는 얼마 정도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비슷하지 않을까요? 3, 4만 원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제가 이런 패치, 이런 와펜, 자수가 들어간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자수 들어간 걸 좋아해서 이제 패치, 와펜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걸 딱 보자마자 제 좋아하는 하늘색의 와펜이다. 그래서 사게 됐습니다. 우와, 신기하다. Dot the picture. What is it? We love you. Match the number, the color, and the assignment. 아, 와, 신기하다. 귀엽다, 이거. 게임도 할 수 있네. They even have an app. Interesting. 앱을 출시를 했네요. 신기하다. 굉장히 아날로그한 게 중요한데. <laughs> 원래 윅스 사기 전에 이번에 좀 끌렸던 것 중에 하나가 데이 프리? 이렇게 이거거든요. 왜냐면 큰 거는 싫은데 요 작은 사이즈 한번 해볼까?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날짜형이 있어야 좀 압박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윅스로 돌아왔습니다. 오, 부들부들 이쁘다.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2025년, 2026년 보통 이제 연간 하면은 보통 그 해만 주거나 아니면 그 해 다음에만 주는데 이건 전해, 그 전해, 그 다음 해, 올해 이렇게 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컨텐츠 내용면으로는 거의 똑같고 이런 부분이 다를 수 있겠구나. 와, 이거 좋다. New friends, great food, fun times. 나이 들어서 친구 새로 사귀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요? <laughs> 친구 잘 사귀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부럽다. My 100. 나 이거 못했는데. 이거 다 해놓는다 그래놓고 못했어. 아, 슬퍼. 이런 거 잘 기록하시는 분들 영상 보면서 항상 영감만 얻고 정작 못하고 있다는. 이거는 사라사인데 훅 안 번진다고 했는데 번졌어. 조금 기다렸어야 되는데 다시 해볼게요. Second try. 아이러니하다. 이게 제일 안 번지는 것 중에 하나인데 좀 말려둘게요. 번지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아, 민망한데? 네. 근데 H랑 E 보면은 그래도 좀 말랐으니까 덜 하잖아요. 조금 마른 상태에서 해야겠다. 이것은 파일럿 제품이고요. 라이티브? 요걸로 가볼게요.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여담인데 얘네들 영상을 찍어놓고 편집을 다 해놓고 그 영상을 날렸어요. 새로 시작하기 너무 엄두가 안 나서 지금 좀 미루고 있습니다. 하여간 얇고 부드러워서 좋아해요. 한글로 써볼까? 뭐라고 하지? 한글을 잘 안 써갖고 글씨체가 어색해요. 응? 이거 좀 말려둘게요. 이거 안 번진다고 해놓고 번진 게 좀 민망해서 요거는 말린 다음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저 만만해서 잘 쓰고 있고 라미 제품이고요. 뭐더라? 라미. 호? 맞아. 잉크 네이비로 바꿨는데 색깔 너무 예쁨. 이 라미 제품 중에 이거 뭐더라? 하여간 이 클립이 예뻐서 좋아해요. 일단은 이거부터 볼게요. 오. 괜춘? 원형도 말랐어. 이거 다시 리뎀션. 이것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거는 카키모리 딥펜인데요. 딥튼 잉크 미스틱 포그랑 한번 도전해볼게요. 어떤지. 쉐이크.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은 아니어서 처음에는 좀 실망했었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색이 너무 예뻐요. 너무 많이 딥했어. 보이시나요? 색? 너무 예쁨. 생각보다 오래가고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 제가 이런 파란 계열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너무 예뻐갖고 반짝반짝 은은해서 마음에 듭니다. 뒷면을 볼게요. 이 정도 비침? 나쁘진 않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작년 거랑 비침 자체는. 일단은 비슷한데? 이게 2026년? 2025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이쪽이 조금 더 반짝이가 보이는 듯한 느낌? 조금 더 두꺼워진 것 같은 느낌도 든다. 네, 확실히 조금 달라요. 토모에 리버로 돌아갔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맞았으면 좋겠네요. 확실히 달라요. 사실 비침은 차이가 그렇게 없고 쓸 때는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긴 했었는데 조금 더 잘 쓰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laughs> 교훈은 드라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쓰자. 어쨌든 호보니치 한번 봤고요. 다음은 독서 로그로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Filofax입니다. 이건 사실 제가 독서하다가 갑자기 이제 생각나는 것들을 좀 적었거든요. I started reading with a purpose, starting visiting cute cafes outside my usual routine, finishing one book a month was harder, 이런 한 달에 한 권 이상 쓰는 게, 한 달에 한 권 이상 읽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읽었던 것은 이제 이슨 크로스의 Shift라는 이제 self-help 북인데 어떻게 하면 감정에 잡아먹히지 않고 이제 잘 조절을 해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굉장히 좋은 책이었는데 이거 보세요. 한 달 걸렸죠. 6월 이제 중순쯤 시작해서 7월 중순쯤에 그래갖고 이만큼 6월 20일 날 시작했는데 30일 이상 걸렸어요. 그렇게 긴 책도 아닌데 300 몇 장? 400 몇 장 안 됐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와닿았던 거는 다이어리 쓰거나 planner, journal 쓸 때 Stop with the I and me, 이제 내가 이랬다, 너가 이랬, 내가 이랬다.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쓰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하듯이 그런 스토리를 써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제일 와닿았고, 그다음에 이제 스티커 붙이면서 재밌었고, 그다음에 이거는 파일로팩스 정품 속지인데 더 사야 돼요. 몇 장 없어갖고. 하여간 이거는 8월이고 여기 7월 뒤에 여기에 감상을 좀 적으려고 했었는데 8월은 제가 좋아하는 이제 세계 정치에 대한 책을 읽었고 New World Disorder, 이거는 필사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약간 뉴스 신문 읽는 듯이 다시 예전에 공부했던 거 생각나듯이 했던 거라 저번 것보다는 좀 덜 오래 걸리기는 했지만 8월에 시작해서 8월에 끝내지 못했어요. 9월까지 갔다는 이제 9월 7일 날 국제정치에 관한 굉장히 드라이한 책이었습니다. 독일 작가가 쓴 거를 이제 영어로 번역을 한 책이었는데 굉장히 드라이했어요. 이것도 독후감을 쓰려고 했는데 쓰지 못했죠. 9월 거는 아직 시작을 못했고 10월에는 다른 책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스티커 붙이고 놀고 있어요. 왜냐면 주소록 이 속지가 굉장히 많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주소로 돼 있는 게. 그래서 그냥 이런 스티커 붙여가면서 속지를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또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잘 써보려고 합니다. Speaking of 독서, 아까 필사 열심히 한다고 했었잖아요. 이건 이제 Midori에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쓰게 돼요. 이거는 제가 그냥 엽서 넣고 마스킹 테이프 붙여서 진짜 심플하게 꾸민 거고요. 이 북마크 노끈이랑 색이랑 맞췄어요. 오렌지? 제가 파랑색 다음으로 좋아하는 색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렌지여갖고 이제 스터디 journal, 공부 journal로 만들려고 했는데 비슷하게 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보시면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종이에 하얗진 않다. 크림색 종이에 정말 펜 하나로 이렇게 꽂아놓고 다니거든요. 꾸밀 생각 없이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괜찮았던 것들 이런 식으로 이제 타이틀 적고 이렇게 마테 붙여갖고 그냥 저한테 와닿았던 부분들 이렇게 하고 까먹었을 때쯤에 다시 읽으면서 복습을 해보려고 해요. 정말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쫙, 그리고 이런 클립이 없어도 쫙 편하게 펴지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노트북 형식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독서 필사, 그다음에 공부용으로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꽉꽉 채우고 또 Midori로 여러 권 사려고요. 만약에 또 팝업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이름 박아서 또 사보고 싶고, 이 A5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서 제일 좀 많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참 하다가 말았던 것 중에 하나가 <laughs> 책을 읽으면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을 했습니다. 까먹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는 것도 이제 먼슬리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무지도 있어서 여기 뭐 그림을 적거나 마인드맵을 적거나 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쩌다 보니까 새하얀 종이보다 좀 이런 크림색을 많이 쓰게 됐는데, 저는 딱히 꼭 하얗게 적어야 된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또 그거에 매력이 있으니까. 작년이 아니다. 올해 업로드가 굉장히 뜸했거든요. 사실상 거의 이제 영상 올린 게 많이 없는데, 이거보다는 이제 일상을 기록을 하고 건강에 신경 쓰고 그런 거보다는 그냥 가볍게 독서에 치중을 했고, 그리고 사실상 이제 채널을 굳이 안 해도 되겠다 하는 마음도 있었어요. 사실 유튜브 채널을 그냥 여행용으로 돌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좀 있었어요. 저는 여행을 진짜 좋아해서 진짜 1년에 최소 한 번은 뭐 국내더라도 여행을 꼭 가야 되는 사람이고, 그거에 대한 기록에 대한 계획하는 것과 그리고 갔다 와서 기록하는 거를 것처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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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좀 더 치중을 맞춰서 또 막상 여행을 영상을 막 이제 편집을 막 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완벽하지 않고 그렇게 잘 하지 못했어도 그냥 <laughs> 봐주시는 분 없어도 내 자신을 위한 기록의 좀 연장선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 몇 년 뒤에 제가 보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갖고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게으르고 <laughs> 딱히 특별한 건 없지만은 혹시 계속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어로 주절주절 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앞으로 한국어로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릴지 아니면 계속 영어로 할지 이것도 좀 고민 중이거든요. 아니면 둘 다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할지 그것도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어요. 하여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